일정에 둘레길 걷고 그 다음에 의암호 호수 그 케이블카 타고 그리고 내려오셔서 점심에 닭갈비 드시면 됩니다. 닭갈비 드시고 그리고 이제 자라섬으로 넘어가서 놀다가 서울에 와서 저녁 식사까지 그렇게 저희가 책임지니까 오늘 즐겁게 노시고 마음껏 즐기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함께해서 너무 기쁘고요. 오늘 그동안 마을 일들을 위해서 열심히들 하셨는데 가서 재미있는 시간, 힐링하는 시간 되시고 또 그 힐링 역량을 통해서 힐링을 통해서 우리 그 마을과 동을 위해서 열심히 뭐랄까 좋은 아이디어도 찾아서 앞으로도 계속 열심히 해주셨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오늘 아무쪼록 안전하게 건강하게 재밌게 다녀오셨으면 좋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오늘 머리 쪼매는 거를 놓고 와서 제가 지금 머리가 좀 풀어헤쳐가지고 약간 좀 다마 같아요. <laughs> 근데 좀 이해 좀 해주시고 옷도 이상한 옷을 입고 와가지고.
지금 <laughs> 축 늘어져가지고 단체 사진 찍었더니 완전히 <laughs> 진짜 꼴불견이더라고요. 이제 양해 좀 해주시고요. 예. 저희 이양자 부회장님 인사하면서 한 분씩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부회장 이양자입니다. 네, 오늘 날씨도 너무 좋고 우리 매번 실행하느라 고생을 많이 하신데요. 오늘은 힐링하고 우리 즐겁게 재밌게 잘 다녀옵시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도봉이동 주민센터 자치마을팀 송소희입니다. 오늘은 이제 저희 동장님과 우리 회장님, 간사님 원활한 행사 진행을 서포트하기 위해서 함께하게 됐습니다. 안전하고 즐거운 하루 되시길 바라고요. 예, 앞으로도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이 도봉이동의 주민자치 담당자 여영이라고 하고요. 오랜만에 뵙는 분들도 많아가지고 잘 재밌게 다녀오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문화예술분과장 홍원기입니다. <laughs> 오늘 참 좋은 하루 되시길 바라겠고요. 제가 이것저것 하는 일이 좀 있어갖고 바빠가지고 제 분과의 역할도 제대로 못하고 있는 것 같아요. 앞으로 이제 조금만 좀 더 11월 초까지 모든 거 좀 마무리 지으려고 그러는데 많이들 좀 협조해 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안녕하세요. 도봉 한신아파트 송현숙입니다. 더 열심히 주민자치에 열심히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통신회장이며 행복분과원 김순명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늘 이렇게 아침부터 나오셔가지고 하루 종일 날씨도 좋고 우리 주민자치회가 합하고 소통하는 시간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뒤에 많이 계시는구나. 체육분과의 권성희라고 하고요. 잘 놀겠습니다, 오늘.
안녕하십니까. 한신아파트 조혜랑입니다. 저는 문화체육분과에서 지금 활동을 하는데 열심히 못하고 있어요. 앞으로 열심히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한신아파트 변화수입니다. 네, 잘 부탁드립니다. 열심히 잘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주민자치 운영분과 류화자입니다. 가을의 끝자락에 함께하신 모든 분들 오늘 좋은 하루 되세요.
네, 안녕하세요. 운영분과 김길래입니다. 오늘 가셔서 좋은 추억 많이 쌓고 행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운영분과 김원희입니다. 많이 빠져서 <laughs> 죄송합니다. <laughs> 열심히 참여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운영분과 김인숙입니다. 좋은 하루 되세요.
아무리 내가 이리 보고 저리 봐도 미인과 미남들만 주민자치에서 뽑은 것 같아요. 그 속에 저도 한 사람 행복마을분과의 안만미입니다. 여러분, 우리 분과가 지금 여러 일을 하고 있는데 우리 분과원들 또 주민들 다 이렇게 협조해 주셔서 앞으로 또 더 많이 홍보해 주시고요. 열심히 할 수 있도록 뒷받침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 즐거운 하루 되세요.
네, 안녕하세요. 저 래미안 배정택입니다.
우와,
회장님 집행부 이상 감사드리고요. 오늘 하루 멋있게 즐거운 힐링 한번 하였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목소리는 영화배우요?
운영국가 김영수입니다.
안녕하세요. 주민자치 운영분과 안성희입니다. 오늘 위원님들과 함께 가게 돼서 기쁘고요. 오늘도 즐거운 하루 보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이기수입니다. 어제가 가을 절기 마지막 절기 상강이었어요. 상강. 굉장히 추워졌습니다. 저속으로 많이 추워졌으니까 여러분들 건강 조심하시고요. 건강하시고 오늘 힘내시라고 박카스 여러분 2병씩 준비했습니다. 제가. 그리고 저녁 식사하는데 전번에 밥도 회장님이 안 주시고 그랬잖아요. 그래서 오늘 반찬 다 한 잔 얹으시라고 10만 원 제가 드리겠습니다. 좋은 시간 되십시오. 감사합니다.
나이 많은 제가 여기 섞여서 좀 어떻게 될지 모르겠습니다. 좋은 날씨에 <laughs> 힐링하시고 즐겁게 놀다 갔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내가요?
안녕하세요. 행복한 마을분과 총무 어영미입니다. 오늘 또 가을의 끝자락에 즐거운 추억 여행하시고요. 가장 또 있잖아요. 걱정되는 게 지금 우리 아이들의 있잖아요. 그림나들이에서 풍선이 자주자주 빠져요. 근데 우리 분과장님하고 저하고 수시로 가고 부회장님도 수시로 가는데 너무너무 지금도 많이 빠져있는데 여러분들이 좀 중간에 좀 채워줬으면 너무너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도 즐거운 여행 되십시오.
안녕하십니까. 행복한 마을분과 이성입니다. 오늘 모처럼 같이 하게 돼서 너무 반갑고 따뜻하고 즐겁고 행복하고 배부른 시간 되시길 바라겠습니다.